안녕하세요. 철근 커플러 전문회사 알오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철근 커플러 업계에서 가장 큰 이슈인 잔류변형량, 즉 슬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딴 데는 원터치인데 0.3mm가 나오던데요. 종종 받는 질문입니다. 어떤 분께는 생소할 수도 있겠는데요. 커플러 업계에서는 자주 나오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철근 이음을 했는데 어떤 시험 기준을 통과할 수 있냐 없냐에 관한 것입니다. 정답은 마지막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잔류 변형량을 아주 쉽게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잠깐 보고 오시면 이해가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잔류 변형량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잔류 변형량은 초기 변형량, 초기 슬립이라고도 합니다. 인장시험 시 항복점의 일정 퍼센트까지 힘을 가한 후에 변형된 량, 즉 당겼을 때 늘어난 길이를 체크하는 것입니다. 철근의 기계식 이음에서 잔류 변형량은 적을수록 그 이음이 건전하다, 즉 좋다고 여겨집니다. 그 기준은 측정하는 구체적인 시험 종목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보통 0.3mm 이내로 두고 있습니다. 이는 콘크리트 균열의 판정 기준이 일반적으로 0.3mm인 점과 연결된다고 추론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이유로 인해 콘크리트의 균열이 갔다고 가정합시다. 0.3mm까지의 균열은 괜찮다고 인정을 해줄게. 그러니 그 안에 있는 철근 너도 0.3mm까지는 변형이 가도 괜찮은 거야. 이런 논리입니다. 0.3mm 이내라는 것은 명함 한 장의 두께입니다. 육안으로 구분할 수 없는 엄격한 기준입니다. 철근이 부러질 정도의 엄청난 힘으로 잡아당겨도 체결 부위 너네는 조그만 틈도 용납하지 않겠다. 그러니까 딱 붙어 있어라. 이런 의미입니다. 실제 업무를 하면서는 잔류 변형량이 나옵니까? 0.3mm 나옵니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도 아는 사람들은 그 질문을 이렇게 찰떡같이 이해합니다. 잔류 변형량의 결과가 기준치 이내입니까? 혹은 0.3mm 이내입니까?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KSD 0249라는 KS 기준이 있습니다. 철근 기계식 이음의 검사 방법에 관한 기준입니다. 국내에서 적용 가능한 여러가지 시험법들과 그 합격 기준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가지 인장시험법들이 나와 있다고 보면 됩니다. 간단하게 생각합시다. 여기에 나오는 일방향 인장시험은 철근을 연결해서 한 번에 쭉 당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의 시험들은 여러가지 조건을 두어 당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반복적으로 당긴다든지 힘을 조절해서 당긴다든지 이렇게요.
국내 철근 이음 기준에서 인정하는 잔류변형량 시험은 정적 내력 시험입니다. 건설공사 품질관리 업무 지침과 철근공사 표준 시방서에 정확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 현장 담당자들이 잔류 변형량에 집중한 나머지 잔류변형량 시험 성적서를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정적 내력 시험 성적서입니다. 엄밀하게 말해 잔류 변형량이라는 시험 항목은 KSD 0249에 없습니다. 잔류 변형량은 이 기준 안에 있는 정적 내력 시험과 고사이클 피로 시험이라는 시험의 측정 항목입니다. 측정을 해서 기준치 이내면 합격합니다. 이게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일방향 인장시험을 하면서도 잔류 변형량을 측정해 달라고 하면 성적서에 기재를 해서 줍니다. 측정 항목이기 때문입니다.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일방향 인장시험은 가장 기본적인 시험입니다. 기본 5만원 내외에 잔류 변형량 금액이 추가되어도 10만원 이내입니다. 반면 정적 내력 시험은 시료 하나당 80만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 시험을 하는 검사소도 일방향 인장시험처럼 많지 않습니다. 시험은 모재 규격 철근 항복점에 95%까지 하중을 가한 후 다시 모재 규격 항복점에 2%까지 제하여 축방향 강성 및 잔류 변형량을 측정하고 재차 파단될 때까지 인장시험을 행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의 내용은 KSD 0249에 있는 정적 내력 시험에 관한 내용을 발췌한 것입니다. 쉽게 풀어보겠습니다. 모재 규격 철근 항복점의 95%까지 하중을 가한 후는 철근을 잡고 어느 정도의 힘까지 쭉 당긴다는 뜻입니다. 다시 모재 규격 항복점의 2%까지 제하하여 라는 것은 낮은 수치까지 힘을 점차 푼다는 말이고요. 축방향 강성 및 잔류 변형량을 측정하고는 즉 힘을 주었다가 뺀 후에 얼마나 늘어났는지 체크한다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업계 사람들의 표현에 의하면 원터치 커플러는 잔류 변형량이 나오지 않습니다. 즉 원터치 커플러의 잔류 변형량은 0.3mm 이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합니다. 원터치 커플러는 체결 후 철근의 양단에 인장력이 가해질 때 발생하는 현상이 있습니다. 내측의 조임편 조각들이 바디 경사면을 따라 올라가면서 철근을 강하게 조여주는 현상입니다. 말이 어렵습니다. 원터치 커플러의 내부에는 쐐기의 원리가 작용합니다. 내부 조임쇠가 빗면을 따라 파고들수록 철근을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즉 빗면을 따라 파고들어야 하는 것이 기술의 전제 조건입니다. 따라서 슬립, 즉 잔류 변형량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알오씨는 이 특허 기술의 원조라서 잘 알고 있습니다. 다른 원터치 업체들도 저마다의 특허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부의 조임편이 빗면을 따라 파고드는 원리는 모두 동일합니다. 그래서 타사의 원터치 커플러도 잔류 변형량이 당연히 발생하는 것입니다.
원터치인데 잔류 변형량 기준을 충족한다는 곳은 거짓말일 확률이 높습니다. 특수한 기계를 사용했다는 곳도 있습니다. 강하게 의심을 해보아야 합니다. 가장 확실한 것은 랜덤으로 뽑아서 테스트해보는 것입니다. 알오씨는 제품 소개 자료에 잔류 변형량이 0.3mm 이상이라고 기재하고 있습니다. 정직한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럴듯하게 속여서 이득을 취하는 회사는 조심해야 합니다. 실제로 다른 업체들은 거짓말을 많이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하단의 링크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제품이 특정 테스트에 통과를 못한다는 내용입니다. 즉 부정적인 내용입니다. 물건 파는 사람들이 왜 이런 글을 쓰냐고요? 첫째로 우리는 정직과 신뢰, 기본적인 상도를 지키는 회사입니다. 둘째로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은 제대로 만든 원터치 커플러는 겹침 이음보다 훨씬 더 안전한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겹침 이음이 있는 한 원터치 커플러는 시장에서 사용될 만한 높은 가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잔류 변형량이 안 나온다고 해서 원터치 커플러를 아예 못 쓴다, 이런 법은 없습니다. 잔류 변형량 기준이 필요한 현장, 구간이 있고 아닌 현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잔류 변형량 기준을 두는 현장이라도 시공 여건상 어쩔 수 없이 원터치 커플러를 꼭 써야 하는 상황은 있습니다. 해외의 경우에도 일괄적으로 잔류 변형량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빈대 잡으려고 초가삼간 태우듯이 어느 부위에는 과잉 기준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잔류 변형량은 빡센 기준이고요. 원터치 커플러는 잔류 변형량을 충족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원터치 커플러는 필요한 곳에 사용될 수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